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아기 예수, 동방박사와 아기 예수, 예수 그리스도. 아기 예수가 예배를 인도했다. 동방박사와 같이, 동정녀 마리아와 같이, 요셉 아버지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 이 세상의 구원자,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나이가 서른세 살이다. 이 세상이 예수님 부활이고 생명이다. 이 세상이 예수님 부활이고 생명이다. 이 세상이 예수님 부활이고 생명이다. 이 세상이. 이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다. 이 세상이, 이 세상 몸이, 이 세상 몸, 이 세상이 예수의 몸이요 예수의 피다. 이 세상이. 이 세상이 예수님의 몸이고 예수님의 살이고 예수님의 피다. 이 세상이 예수님의 부활이고 예수님의 생명이다. 이 세상이 복음을 전도하는 자가 예수님의 몸이야. 예수님. 복음 전도하는 자가 예수님 몸이다. 예수님의 피고 살이고 예수님 몸이다. 예수의 영이 그 몸 안에 있기 때문에 전도자에게는 예수의 영이 그 안에 있다. 예수 전도자에게는 예수의 영이 그 안에 있어. 예수. 예수의 영이 있어야 사는 거야. 예수의 영이 있어야 천국 가는 거야. 예수의 영. 예수의 영이 있는 자가 천국 간다. 예수의 영. 예수의 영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예수의 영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 자녀다. <clears throat> 예수의 영. 예수의 영은 하나님의 영이야. 예수의 영은. 그러니까 예수의 영을 몸에 갖고 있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지. 하나님의 자녀. 예수의 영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의 영이 있어야 돼. 예수의 영. 예수의 영이 있어야 하나님의 자녀야. 예수의 영. 네? 예수의 영이 있어야 하나님의 영이, 예? 자녀지. 예수의 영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야. 예수. 예수만이 구원자다. 이 세상이 예수의 몸이야. 이 세상이 예수의 피야. 이 세상이 예수의 살이야. 이 세상이 예수의 영이다. 이 세상이. 이 세상이 예수의 영이야. 왜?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을 창조하였으므로 이 세상이 하나님의 영이다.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몸이다. 하나님의 영이요 하나님의 몸이다. 그 몸에서 하나님의 영이 나오잖아. 그 몸에서 예수의 영이 나오잖아. 그 몸에서. 저 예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의 나이가 서른세 살이야. 서른세 살. 구주 예수님의 나이가 서른세 살이다.
섬기고 돌보고 어? 가난한 자를 돕고 전도자를 돕는 자가 부활의 몸이요, 예수의 몸, 하나님의 몸이다. 이야. 전도자를 돕는 자가 누구냐? 예수의 영을 가진 사람이야. 예수의 부활, 예수의 생명, 예수의 영을 가진 사람. 또 하나님의 영을 가진 사람이 전도자를 돕는다. 그러니까 양재석 예수세계대재벌 회장과 사도행전 최영재 목사님, 이재진 강도사님, 예수의 영이다. 이야. 하나님의 영, 창조의 영, 구세주의 영이라 이오덕 전도사를 돕는 거야. 이 이오덕 목사를 돕는 것이다. 이게 예수의 영이 없는 사람은 섬길 수가 없어. 예수의 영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전하겠어? 예수의 영이 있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전한다. 예수의 영이 있어야 예수님을 전하지. 마귀의 영을 있는 사람은 마귀만 전해, 우상을. 예수의 영이 있어야 예수님을 전한다. 그게 우리 양재석 예수세계 대재벌 회장과 우리 조정희 목사님, 참단 침례교회 수요일마다 나와서 노방전도 설교하신 조정희 목사님, 예수의 영이 있으니까 예수 사도 사역 보고자인 이오덕 목사를 돕잖아요. 오늘도 이만 원 헌금하셨어요. 내가 또 만 원 헌금해드렸지. 우리 양재석 회장님이 또 하나님의 큰 일을 하셨지. 예수의 영을 가진 사람만이 예수의 일을 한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나님의 일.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영을 가진 사람이 예수님을 전한다. 이 세상이 예수의 영이다. 이 세상이 예수의 몸이다. 이 세상이 예수의 살과 예수의 피다. 이 세상이. 이 세상이 예수의 부활이고 예수의 생명이야. 근데 무엇을 믿으라는 거냐 이거죠. 무엇을 믿으라는 거냐. 이 세상이 예수의 부활이고 예수의 생명이요. 이 세상이 예수님 때문에 이 세상이 산 것이다. 이거야. 이 세상이 예수의 부활이고 예수의 생명인데 무엇을 믿으라느냐 이거요. 이 세상이 예수의 부활이고 예수의 몸이고 살이고 피인데 이 세상이 예수님을 죽였지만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하셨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영이 있는 사람이 예수를 전하는 거야. 뭐 나보고 미쳤다 그러는데 좋다 이거지. 예수의 영이 없이는 예수님을 전할 수가 없어. 마귀의 영을 받은 사람은 마귀를 전하지, 우상을 전하지. 이 밤에 봐. 어, 젊은 청년 애들이 둘둘씩 다니면서 마귀를 전하고 있잖아. 청년들이. 서른세 살 젊은 청년 예수가 아니고 서른세 살 젊은 마귀들이 다녀. 젊은 마귀들이. 젊은 마귀들이. 이 밤에도 다녀. 밤에도. 예수님의 나이가 서른세 살이요.
이 세상이 예수의 부활이고 예수의 생명이다. 오늘 참사랑 침례교회 박사 목사님이 오늘 이만 원 헌금하고 오셨어요.
예.
오늘 박사 목사님이 이만 원 헌금하고 양재석 재벌 회장이 삼십만 원 헌금했어. 예수의 영이 있으니까 어? 참사랑 침례교회 어? 교육학 박사 신학 박사가 나한테 이만 원 헌금하고 하고 양재석 세계 재벌 회장이 삼십만 원 헌금하고. 어? 이 세상이 예수님의 부활이고 예수의 생명이야. 예수님의 나이가 서른셋입니다. 구주 예수님의 나이가 서른세 살이야. 젊은 청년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다 이거야. 이 세상이 예수님의 부활이고 예수님의 생명인데 무엇을 믿으라는 거냐 이야. 무엇을 믿으라. 이 세상이 예수님을 죽였지만 예수님은 이 세상을 구원했다 이거야. 나는 안양대학교 신학을 한 사람이야. 응? 오늘 참사랑 침례교회 우리 조정희 신학박사 교육학 박사 목사님이 나한테 오늘 이만 원 헌금하고 하고 양재석 회장이 내 계좌 찍어보니까 삼십만 원도 헌금했더만. 남들 나보고 미쳤다 개새끼 소새끼 말새끼 하지마. 예수의 영이 없이는 예수님을 구주라고 부를 수가 없다. 이야. 마귀의 영이 있는 사람은 마귀를 섬기라 그러지. 응? 마귀는 뭐냐? 사람을 죽이고 빼앗고 도둑질하고 사기치고 뇌물 처먹고, 응? 돈이면 사람도 죽이는 때다. 이야. 아니 양재석 세계 재벌 대회장이 나한테 뭐 삼십만 원 헌금하고 김남철 목사가 오십만 원 헌금하고 참여 침례교회 박사가 둘인 목사님이 나한테 이만 원 왜 하겠어? 예수의 영이 있으니까 하지. 예수의 영. 나는 예수님 외에는 전하지 않아. 나도 내 아들이 스물다섯이야. 안양과학대 다녀. 예? 예수님의 나이가 서른셋이야. 여러분의 아들 예수라니까. 그 예수님 했잖아. 너희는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를 위해서 울으라 이거야. 여러분의 아들 예수가 나이가 서른셋이요. 예? 예수님이 나이가 많지 않아. 젊은 청년 예수라니까. 이 밤에도 젊은 애들 다니잖아. 마귀 믿으라고 마귀. 오늘 양재석 재벌회장이 삼십만 원 헌금했어 나한테. 참나 침례교 목사님, 조정희 목사님 박사가 둘인데 그분이 이만 원하고 김남철 목사님이 저번에 오십만 원 헌금하고. 응? 나는 안양대학교 신학한 사람이야. 마귀는 헬라 원문에 보면 구더기야, 구더기. 똥파리야, 마귀는. 응? 교회도 똥파리 구더기가 득실득실해. 목사님 괴롭히고 교회 목회 괴롭히고 성도 괴롭히고 돈 거래해서 돈 떼먹고 목사 돈 떼먹고 성도 돈 떼먹고 갚지도 않아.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그게 마귀야, 구더기. 헬라 원문에 보면 마귀는 구더기요 똥파리야, 똥파리. 구, 교회도 그게 에? 구더기들이 득실득실하다. 응.
예수의 영이 없이는 예수님을 구세주라 할 수 없느니라. 너희들이 나를 미쳤다 하지만 나는 안양대학교 신학 나온 사람이야. 내가 미쳤으면 안양대학교도 미쳤지. 나 같은 놈을 목사 만들어놨으니까. 내가 미쳤으면 안양대학교도 미친 거야. 아니, 안양대학교 신학부가 나를 목사 만들어놨으니까 내가 미쳤으면 안양대학교 신학부도 미쳤지. 이은선 교수님이나 정학봉 교수님이나 강영용 교수님이나 영화 가장 잘하는 정영락 교수님이나 다 미친 사람이, 나를 같이 교수님이 다 미친 사람이지. 안양대학교 신학부는 미치지 않았어. 나도 안 미쳤어. 미쳤다는 너희들이 미쳤지. 저 예수를 믿어라. 예수님의 나이가 서른셋입니다. 서른셋. 젊은 청년의 나이요. 예수님 나이가 서른셋이요. 서른셋. 젊은 청년의 나이라니까. 여러분의 자녀 아들 예수의 나이요. 그 예수를 세상에 죽였다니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예수님의 부활이고 생명이고 영생이다. 마카바이 칼라 마카와리아카. 예수님의 나이가 서른셋입니다. 이 세상이 예수님의 부활이요 예수님의 생명입니다. 이 세상이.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 예수의 몸이요. 예수의 영이 없이는 예수님을 구주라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영이 없이 어떻게 예수님을 구주라고 할 수 있냐. 예수의 영이 있어야 예수님을 구주라 부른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있어야 예수님을 구주라 부른다. 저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양재석 회장, 예수 세계 대재벌 회장, 그 아들 승우, 그 사랑 사모, 다 하나님의 성령이, 성령의 복이, 영생의 복, 예수의 영이 이미 임했느니라. 마라케아베 켈라마와세케라 마라리아라 마카마. 예수의 예수 십자가에 피로써 그대는 짓기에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와라케아바라카바야. 예수의 흘린 피. 예수의 영이 없이는 예수를 구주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의 영이 있어야 예수님을 전하지. 하나님의 영이 있어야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나는 안양대학교 신학한 사람이야. 오늘 양재석 회장이 삼십만 원 통장으로 선교비 보냈더만. 어? 예수의 영이 있는 사람이다. 이야. 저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함을 받으리라. 하나님이 다 먹이시고 입힌다. 섬기고 돌보는 자가 주의 사역자다. 예수 십자가의 피로써 그대는 습기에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사도행전교회 예수선교협회 최영재 목사님, 이정희 강도사님, 하나님의 식찰단. 예? 어디서 선교비 이십만 원 들어왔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의 영이 없이는 어떻게 저들이 선교비를 보내겠냐. 하나님의 영이 있으니까 선교비를 보내는 거야. 예? 섬기고 돌보고 높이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세상이 예수의 몸이다. 이 세상이 하나님의 몸이다. 예수, 예수의 보혈로 예수의 영이 없이는 다 죽은 것이지. 예수.